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7월 26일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1.60% 하락 마감했습니다. 2차전지, 차익 실현 등의 외국인이 9,460억을 순매도하고 기관도 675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개인은 이제 9,954억 순매수하였고요. 코스피 기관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삼성전자를 763억을 순매수했습니다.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KB금융, SKC, SK하이닉스, 금양, 유한양행, SK테크놀로지, ST바이오센서, DB하이텍, HD현대인프라코어, 하나금융지주, 코스모화학, SK텔레콤, 두산밥캣, 삼성전자 우, 현대미포조선, 현대건설기계, HD현대 이렇게 순매수 종목으로 일어났습니다. 순매도 종목은 LS를 869억을 매도하였습니다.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LS일렉트릭, SK이노베이션, HD현대일렉트릭, 한미반도체, 포스코퓨처엠, 기아, 크래프톤, 현대로템, CS윈드, 현대모비스, 하이브, 현대차, LG이노텍, GS리테일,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는데, 최근에 이제 많이 오른 이 종목 쪽 2차전지 쪽으로 차익 실현 매물로 보여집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도 중 살펴보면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KB금융, SKC, SK하이닉스, SK아이테크놀로지, 코스모화학 이렇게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2차전지 리튬 관련 종목들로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이 인도 이륜차 전기차 1, 2 업체에 배터리 이제 공급 소식이 오전에 뉴스에 나와 있었죠. 아침에. 그러면서 이제 LG화학은 양매수, LG에너지솔루션도 양매수 종목으로 들어오고요. 또 SKC도 양매수 종목으로 들어오면서 금양, 또 이제 기관의 금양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SK테크놀로지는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또 SK테크놀로지는 계열사 SK온과 LIBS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또 훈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모화학도 기관 외국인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기관의 좀 특징적을 보면은 건설 관련 종목으로 순매수 종목이 이루어졌네요. 북미 건설 기계 호황과 우크라이나 인프라 투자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기관들은 이 HD 현대 인프라코어, 그리고 두산밥캣, HD현대건설 이렇게 지금 건설기계 쪽으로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순매수 종목으로 SK이노베이션을 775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리고 SK아이테크놀로지 736억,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LG화학, SKC, 삼성중공업, KB금융, LG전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네이버, 셀트리온, 현대모비스, 삼부토건, EM플러스, 카카오, 이수스페셜티케미칼, 메리츠금융지주 이렇게 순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8,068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포스코 퓨처엠, 기아, 포스코 인터내셔널, HD현대인프라코어, 현대로템, LS일렉트릭, 두산에너빌리티, LG화학우, 현대차, 금양, HD현대건설기계, 하이브, 삼성전기, SK텔레콤, 한국항공우주, 유한양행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는데요. 외국인도 최근에 좀 많이 올랐던 종목으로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살펴보면 SK아이테크놀로지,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LG화학, SKC, 삼성중공업, KB금융, LG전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네이버, 카카오, 대한항공, HD한국조선해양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 종목으로 또 기관 외국인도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LG에너지솔루션, 인도 이륜차, 전기차 1, 2업체 배터리 공급 기대감 속에 SK이노베이션을 기관 외국인들은 가장 순매수 종목을 많이 했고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또 SK온 실적 기대감에 또 순매수 종목으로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으로 1위 종목으로 나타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SK아이테크놀로지도 양매수 종목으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도 양매수 종목, 그리고 삼성 SDI도 양매수 종목, 그리고 LG화학 양매수, SKC 양매수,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도 양매수, 그리고 EM플러스는 이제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아니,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스페셜, T케미칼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KB금융이 금융 관련주 하나 보이는데, KB금융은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죠. KB금융도 그 2분기 순이익 사상 최대 기록을 기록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4.18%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장중에 5%대까지 눌렸었는데 900포인트를 지켜내면서 4.18% 큰 폭 하락 마감했는데 2차전지 차익 실현과 변동성 확대에 롤러코스터를 보이면서 개인과 기관의 순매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8,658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물량을 다 받아놨는데 개인이 6,177억 그리고 기관이 2,110억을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을 보이면서 요거는 이제 외국인이 다 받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 기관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에코프로를 149억을 샀습니다. 루트로닉, 솔브레인, 주성엔지니어링, 가온칩스, 리노공업, 와이즈엔터테인먼트, HPSP, 영풍정밀, 동진쎄미켐, 비츠로셀, 심텍, 아이센스, 기가비스, 삼천당제약, 이오플로우, SFA 반도체, 하나머티리얼즈, 오스코텍, 대주전자재료 이렇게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버넥텍을 이제 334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그리고 L&F, 에코프로 PM, 포스코 DX, 루닛, 원준, 아바코, 이녹스 첨단소재, SM, 펩트론, 나노신소재, LNC바이오, 서진시스템, 셀트리온헬스케어, 솔트룩스, 파마리서치, 네오위즈, 파라다이스, ISC, WCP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도 살펴보면 에코프로, 솔브레인, 주성엔지니어링, 리노공업, 비츠로셀, 아이센스, 삼천당제약, 이오플로우, 대주전자재료 이렇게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기관들은 이제 주로 보면은 꾸준하게 이제 중소형 반도체적으로 계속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AI, 인공지능으로 인한 HBM 등 고수익성 시장 개화, 그리고 하반기 디램 가격 반등, 반도체 바닥, 이제 이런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아마 기관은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 솔브레인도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가온칩스, 리노공업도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HPSP, 동진쎄미켐, 심텍, 기가비스, SF 반도체, 하나머티리얼즈 이렇게 이제 주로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닥 외국인 매매 동향 살펴보면 외국인은 에코프로비엠을 2,905억을 매수했고요. 에코프로를 1,333억을 매수했습니다. 결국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를 외국인은 순매수했습니다. 그리고 L&F, 포스코 엠텍, 나노신소재, 포스코 DX, 성일하이텍, PNT, 에코프로 HN, 엠노, 동원하나텍, 솔트룩스, 이메이드, 펩트론, 바이오니아, 탑머티리얼, 아이센스, 이녹스 첨단소재, 주성엔지니어링 이렇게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순매도 종목으로는 자이프엔터를 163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루닛, 루트로닉, YG엔터테인먼트, HPSP, SM, 카나리아바이오, 성우하이텍, 스튜디오 드래곤, WCP, 제룡전기, 큐렉소, 광무, 인탑스, 엔캠, DOU, 하나마이크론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도 살펴보면 에코프로, 동운아나텍, 아이센스, 주성엔지니어링, 삼천당제약 이렇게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주로 2차전지 관련 종목 쪽으로 매수가 많았습니다. LG엔솔이 이제 인도 이륜전기차 1, 2 업체 배터리 공급 기대 이런 소식에 의해서 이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LNF, 포스코 엠텍, 나노신소재, 에코프로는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포스코 DX, 성일하이텍, PNT, 에타머트리얼, 이녹스 첨단소재, 삼천당제약은 오타가 났습니다. 삼천당제약은 제약주인데 오타가 났네요. 죄송합니다. 주로 이제 2차전지 관련 종목 쪽으로 외국인들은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센스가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이센스는 이 연속 혈당 측정기가 또 중국의 의료기기 허가를 획득을 하고 또 이 연속 혈당 측정기가 9월 출시 기대감에 아이센스는 기관과 외국인 양매수 종목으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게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고요. 채널 아래 보면 공유 있는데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변동성 심한 롤러코스터 시장이었는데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